피곤해서 입술 끝에 포진이 났을 때 어떤 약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보통 아시클로버 있어요? 라고도 많이들 문의를 하시는데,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몸에 살고 있던 바이러스가 면역력이 떨어진 틈새를 타서 효과가 올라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바이러스를 억제할 수 있는 성분이 아시클로버인 거고, 여러 회사에서 나와요. 녹십자 제품도 있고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데 두세 시간마다 한 번씩 좀 자주 발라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요즘 많이들 드리는 제품이 요건데, 요건 아시클로버에다가 염증을 조절해줄 수 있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약간 같이 들어있어요. 빨갛게 올라오거나 그 부위가 뭐 따갑다거나 가렵다, 그런 증상을 완화해주는 진정 효과가 좀 보강되었기 때문에 빨리 진정시키고 싶다 하면은 이런 스테로이드 성분, 소염 성분이 같이 들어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혹시 포진이 생긴 지 오래돼서 터졌다, 그럴 때에는 그 터진 부위에 이 차 감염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런 증상을 완화하려면은 이렇게 티로클이라는 항생제 효과와 약한 바이러스 효과가 같이 들어갑니다. 터진 다음에는 요거를 써주시는 게 제일 좋고, 사실 입술 포진이나 이런 것들은 면역력이 떨어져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이 면역력을 결국에는 올려주셔야 번지지도 않고 회복도 빨라요. 꼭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 면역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